3년 전에 난 사실 뚜렷한 목표가 없었어. 하지만 이곳에서 함께 지내는 동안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확신으로 변했어. 있잖아. 우리 학교는 60년 전통의 지역 명문 특성화 고등학교야. 그래서 믿을 수 있지. 또 우리가 바라는 학교의 이상적인 모습을 갖춘 학교이기도 해. 그래서 난 우리 학교를 너무 사랑해. 염광메디텍고등학교 이야기 한번 들어볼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우리 학교는 2024년부터 남녀공학으로 바뀌고 학과도 개편하면서 새로운 시대에 필요한 새로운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훨씬 더 좋아졌어. 의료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인 만큼 현장에서 사용하는 고가의 실습 장비와 함께 현장을 그대로 재현한 국내 최고의 실습실에서 배우다 보니 언제라도 현장에 나갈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겨. 현장 전문 경험이 풍부한 선생님들께 직접 배우는 수업과 대학 진학을 위한 수능 대비 프로그램이 운영되기 때문에 취업과 진학 모두를 아우르는 전문적인 교육과정을 경험할 수 있지. 사실 우리 학교는 선생님들의 학생 사랑이 유별나서 학생 한 명 한 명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니까 사랑과 격려에 힘입어 긍정적인 자아가 형성되고 교내에 있는 카페에서 친구들과 이야기하며 행복하게 학교를 다니게 돼. 그리고 장학금 종류도 상당히 많고 전공 적합성을 키워줄 교과 관련 동아리, 학교 생활의 즐거움을 더해줄 다양한 교내 활동들까지 있어서 알찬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어. 미래 인재를 만들어가는 세 개의 학과를 소개할게. 바이오 코스메틱과는 바이오와 코스메틱 과정을 동시에 배울 수 있는 서울시 유일한 학과야. 특히 노원에는 서울 바이오 메디컬 클러스터 조성이 예정되어 있어서 전망과 비전이 확실해. 졸업 후에는 제약, 바이오, 화장품 관련 기업에 취업하거나 바이오, 생명공학, 화학, 화장품 관련 학과에 진학할 수 있어. 메디컬 뷰티과는 의료에 대한 지식과 미용에 대한 기술을 바탕으로 현장 맞춤형 교육을 통해 미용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야. 졸업 후에는 뷰티 관련 분야 취업 및 창업, 미용교육 전문 강사, 병원 및 의료기관으로 취업하거나 보건 및 미용계열 학과에 진학해. 보건간호과는 종합병원 간호사 출신의 선생님들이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실무 중심 교육을 통해 보건간호 분야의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야. 졸업 후에는 다양한 의료기관, 보건직 공무원 등으로 취업하거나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등 보건계열과 사회복지 관련 학과에 진학해.
방과 후 시간에는 국가 자격증반, 보건직 공무원반 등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가 있어. 학교와 MOU 협약을 맺은 기업도 많고 취업 후에 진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나에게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길을 제시해주고 있지. 특성화 고등학교라서 대학 진학 준비가 잘 될까 걱정했는데 오히려 더 많은 기회가 있다는 걸 알고 솔직히 놀랐어. 다양한 기회로 나의 실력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학교의 명문대 진학률이 그렇게 높은가 봐. 처음 입학했을 때 선배들 취업, 진학 결과를 보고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잘한 선배들인가 보다 했는데 학교의 체계적인 진로 프로그램, 그리고 선생님들의 따뜻한 격려와 관심 덕분에 놀랍게 성장한 결과더라고. 변화된 시대에 꼭 필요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학교. 현장과 동일한 시설, 든든한 지원, 졸업 이후의 미래가 확실하게 보장되는 학교. 너도 빛나는 주인공이 되고 싶니? 그럼 여기로 와. 염광 메디텍 고등학교야. 의료 분야 특성화고 염광 메디텍 고등학교.